들어오고자 하는 기업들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요건이 너무 까다롭다라는 것, 그리고 막상 들어오려고 해도 그만큼의 인센티브가 주어져야지 메리트를 느껴서 들어오는데 이제 그렇지 못하다는 부분들을 현장에서 좀 많이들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
코로나19로 인한 글로벌 경제 충격의 심각성이 인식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이거와 관련해서 그러면 그 국내 복귀 기업하고는 어떤 관련성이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.